지난주 독일 신문, 독일 인터넷 신문 타게스샤우에서 독일 교회의 전망에 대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앞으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십이 퍼센트의 교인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육십 년에는 사십구 퍼센트가 줄어들 것이라는 연구와, 연구의 결과였습니다. 이십오 세에서 사십 세까지 연령층이 주로 교회를 떠날 것이고 사십오 세에서 육십 세도 교회를 떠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교회를 떠나는 비율이나 교인들은 교회를 실제 출석하는 인구가 아니라 종교세를 내는 인구를 의미합니다. 종교세를 내지 않는 인구가 많아, 많아지고 있다는 연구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종교세조차 내지 않는 인구, 교회를 떠나는 인구가 급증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종교세가 독일 내의 교회를 운영하는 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기에 중요한 연구이며 해결 방안 등을 모색하는 듯 합니다. 기사 말미에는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교회를 떠나는 청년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목회적 책임을 갖고 기독교 신앙에 대한 목소리를 내야 하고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르쳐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떠듬떠듬 기사를 읽으며 독일 기독교 사회의 고민을 보게 되었고 마찬가지로 우리의 고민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교회들에서도 청년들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고 주일학교에 출석하는 학생들 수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교회의 폭발적인 성장과 세계 선교의 중요한 축을 감당하게 된 가장 중요한 요인은 주일학교, 교회학교의 활성화였습니다. 교회학교에서는 세상에서 맛보지 못한 즐거움과 기쁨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또 한 번이라도 교회를 출석했던 가본 경험이 있는 성인들, 성인들은 성장한 이후에 다시 교회로 인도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도 있었습니다. 교회마다 어린아이들로 가득했었고 아이들을 통해서 그 부모들 또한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교회 어린이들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어른들에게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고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는 투자하지 않았으며 어른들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따라오겠거니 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교회 안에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신앙이 없는 청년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소망보다 삶의 소망에 집중하며 교회를 떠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구의 감소가 본질적인 이유가 아니라 복음을 가르치지 않고 올바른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르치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에는 모세의 설교가 세 편이 등장합니다. 모세는 자신의 설교를 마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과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고 지키게 할 것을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무너지게 될 것이고 멸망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과연 이스라엘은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들인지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 학교 안에 있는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치고 지켜 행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허락, 허락된 이 땅의 많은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듣게 해야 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심 가운데 복음의 소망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결의와 결단은 어린이 주일과 같은 이런 특별한 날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의 사명이 되어야 합니다. 베를린 선한 목자교회의 중요한 비전이 다음 세대를 세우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데 있다는 것을 지금 이 시대를 자라나는 어린이들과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을 통해서 드러나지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요한은 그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런 예수님의 나는 무엇이다 라는 표현을 일곱 번이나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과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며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양의 문이 되시는 선한 목자 예수님에 대한 기록입니다. 목가적인 예수님의 선언은 시편 이십삼 편을 자연스럽게 연상하게 합니다. 더불어서 양과 목자에 대한 오래된 기원이 있습니다. 그것이 에스겔 삼십사 장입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의 내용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신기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언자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참 목자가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메시아의 예표인 다윗을 참 목자라고 부릅니다. 또 하나님께서 목자와 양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도 말씀합니다. 이 에스겔서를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시는 것인지 다윗이 메시아인지 아니면 메시아가 목자인지 단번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목자와 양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말씀은 더더욱이 앞과 뒤를 분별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그런 에스겔서는 미래를 예언했고 요한복음 십 장에서 비로소 예수님의 선언을 통해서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참 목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동시에 양떼의 목자가 될 것이고 그 목자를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그 목자도 하나님을 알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오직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해될 수 있고 또 그 의미가 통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유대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벌이시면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수전절이 그 배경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선한 목자의 과-, 선한 목자는 과연 누구인가, 어떤 사람이 선한 목자인가를 설명을 하셨고, 유대인들에게는 백성들의 참다운 지도자, 믿고 따라, 따라가야 할 참다운 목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원래 에스겔 삼십사 장은 수전절에 유대인들이 그 수전절의 말씀으로 표준, 표준 낭독하는 본문 중에 하나였습니다. 수전절은 빛의 축제라고 하는 하누카라는 절기입니다. 이 하누카라는 절기는 성전이 파괴된 뒤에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기념하고 즐거워하는 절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수전절을 배경으로 말씀하실 때 과거에 그들의 지도자들로 인해서 매일 드려, 드려지던 제사가 금지되었고 우상이 성전 한가운데 세워지는 일이 있었으며 성전이 처참하게 파괴되고 무너졌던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양떼라고 부르고 하나님께서는 백성된 양떼의 목자가 되심은 지금껏 구약의 모든 언약의 가장 중요한 표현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도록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특별히 왕과 제사장들을 백성들의 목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에스겔 삼십사 장에 정죄했던 것 같이 그들은 자신들의 본래 목적과 사명을 잊어버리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 양떼를 속이고 노략질하고 그것들을 도둑질한 자들이 돼버리고 맙니다. 양들을 잘 먹이고 보호해야 될 목자들이 오히려 그들을 잡아먹고 가죽을 벗겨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며 양을 그들의 우리로부터 흩어지도록 양의 우리를 무너뜨리고 양떼를 온 땅에 흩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참 목자가 누구이냐? 바로 하나님 자신이다라고 말씀하셨고 포로 생활 중에도 자신의 양떼를 돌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윗과 같은 왕이 세상에 나타날 것이고 목사, 목자로서 흩어진 양떼를 모으실 것이며 그들을 친히 먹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에스겔의 이 예언이 성취되었죠. 이 예언의 성취는 오시는 메시아, 참된 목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눈을 뜨게 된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거인을 출교시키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연구하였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사람이 그 불쌍한 지경에서 구원받았음을 싫어합니다. 소경이었던 사람은 그들의 강요에도 예수를 배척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회당에서 쫓아내며 출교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은 단편적인 사건이고 아주 작은 사건과 같지만 그들이 어떤 종류의 목자들이었는지를 분명히 볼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삯꾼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들은 목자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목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목자는 자신의 양을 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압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족을 아는 것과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가족을 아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남편을 알고 여러분의 아내를 압니다. 그러나 제가 알고 있는 것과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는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사는 부부는 그 성격과 기질, 식성과 잠버릇에 이르기까지 속속들이 다 압니다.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피차 그렇게 합니다. 그때 비로소 남편이 부인을 알고 부인이 남편을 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선한 목자로서 우리를 아는 것이 바로 이렇게 아는 것입니다. 목자가 자신의 양을 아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양과 늘 함께 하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과 함께 먹고 자고 뛰어다니기 때문에 양들의 특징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양이 어느 때 힘들어하는지, 아파하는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잘 아는 사람이 양의 목자입니다. 목자의 관심은 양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삯꾼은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을 삯꾼이라고 부릅니까? 글자 그대로 삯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양을 돌아보는 것도 삯을 생각함이요, 목자가 된 것도 오직 삯 때문입니다. 삯꾼의 관심은 삯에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양에게 물을 주고 먹이를 먹이며 풀을 뜯기지만 선한 목자는 양 자체에게 자기의 생명을 둡니다. 그러나 삯꾼은 양을 돌보는 대가에 자기의 생명을 겁니다. 그래서 양들이 위기를 당할 때 선한 목자와 삯꾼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평화로운 시기에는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찾아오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선한 목자는 자기의 생명을 버려서라도 양을 구합니다. 그러나 삯꾼은 양을 버리면서까지라도 자기의 생명을 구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이리가 오는 것, 오는 것을 본다고 했습니다. 이리는 양을 해치기 위해 그 양의 무리 속으로 달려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오는 이 이리가 무엇입니까? 성도들에게 오는 이 이리는 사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리가 오는 것은 시련이며 위기입니다. 두려운 시험이고 아픔과 고통의 순간들입니다. 이리는 삯꾼에게도 참목자에게도 양들에게도 달려듭니다. 그런데 삯꾼의 관심은 삯이고 자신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리가 오면 시련이 오고 아픔과 고통의 순간들이 닥치면 도망가 버리는 것입니다. 삯꾼이 도망가는 사이에 양들은 이리에게 물려가고 남은 양들은 뿔뿔이 흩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는 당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선한 목자이셨습니다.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 양을 잡아먹는 목자가 아니라 오히려 양을 위하여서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목자입니다. 양의 가죽이나 양의 젖이 필요한 목자가 아니라 양의 필요를 위해 자기 자신을 찢기시기까지 했던 목자입니다. 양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피와 살을 주는 목자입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그 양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주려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더 풍성하게 주-, 얻게 하시는다는 이 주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성취하거나 뜻하는 것을 얻으면 잠시 동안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내 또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인생의 본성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결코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며 그 필요를 충분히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양이 과연 이런 목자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자신을 위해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는 것들을 통해서 양은 목자를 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인도하, 인도하지 않으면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시는 것처럼 양들도 예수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목자가 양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양과 늘 함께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임마누엘, 세상의 끝날까지 내가 내 백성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알고 주님을 우리는, 주님은 우리를 아는 것입니다. 인생의 선한 목자가 되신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음성에 순종하심으로 부족함이 없는 영육간의 축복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시편 이십삼 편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된 우리는 눈이 어두워 꼴을 찾을 수도 없으며 위험을 감지할 수도 없습니다. 냄새조차 잘 맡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늘 가다가 넘어지면 잘 일어날 수도 없는 존재이고 혼자 떨어져서 방황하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이들을 내 백성이라, 내 양이라, 내 자녀라, 나의 상속자라 부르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양으로 이 땅에 부르심을 받게 하셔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늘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민감한 만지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곁길로 갈 때에 우리를 견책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의 길에서 벗어나려고 할 때에 우리가 더 멀리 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시며 그리스도 예수의 품 안에서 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 앞에 목자를 세워주시고 그 목자들마다 참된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선한 목자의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양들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문을 통해 생명을 얻고 꼴을 얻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헌신함으로 주님께 예배를 드리며 찬양하고 경배하고 열정을 다하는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모든 기간과 시간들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그 인도하심을 따라 좋은 꼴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을 얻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의 교회가 선한 목자 교회의 이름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선한 목자로 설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양들을 잘 돌볼 수 있는 목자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목자 되시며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